저기가 저희가 이제 주로 촬영하고 그리고 저의 아지트입니다, 여기가.
여기라고요?
네.
아, 이런 텐트 이런 거 없이 그냥 저기서 언니 촬영하신 거예요?
일단 최소한의 장비를 가지고 여기서 자고 일반 캠핑 즐기듯이 이렇게 자연에서도 즐길 수가 있거든요.
아, 지금 입이 안 다물어져가지고. 저는 대한민국에서는 처음 봤어요. 진짜 처음 봤어요. 와, 진짜 멋있다.
우리가 지금 체육관에서 복싱을 제가 배우면서 몸을 풀었잖아요. 자, 이거 캠핑장에 왔으니까 또 저의 스타일대로 또 몸을 풀어볼게요.
네. 네. 그냥 좀 아프니까.
우리가 오늘 이걸로 딱 불을 피우면 될 것 같아요. 땔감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한번 피워봐요.
톱질 해봤어요?
아, 아니요? 아, 이거 톱으로 하는 거예요?
어.
생각보다 잘 썰리네요?
힘들면 교대.
저 아직 현역이에요, 언니.
아.
힘은 쓸 수 있어요.
벌써 반이나 잘랐어. 그걸 몇 번 했는데?
아, 그래요?
네. 갈 때보다 올 때 힘이 더 많이 받아요.
들어가야 돼요?
네.
야! 야! 아, 언니 말대로 나올 때가 힘을 줘야 되는구나.
우와!
와!
너무 좋아한다. <laughs> 야, 너 언제 왔어?
오셨네?
야, 그거 뭐야?
오, 고기.
오, 장작. 야, 이거 사왔어?
아, 우리 나무 왔는데.
아, 근데 나무도 이쁘게 쌓아놨네.
아, 뭐예요? 복싱장 다시 가야 되나?
<laughs> 고기.
아, 고기.
<laughs> 고기 또 마음 약해져.
제가 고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저 한 번만 다시 잡아보실래요? 하고 다 잡은 다음에 잡으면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원래 사람을 잘 못 때려요. <laughs> 아, 근데 이거 한번 쳐보고 싶어요. 아니, 제 주먹이 아픈지요. 아, 정말 쫄지 마세요.
우리 나무 해온 거는 그냥 몸풀어 다 치고 우리 장작으로 불을 붙일게요.
네. 네.
혹시 불은 뭘로 붙이시나요?
불은 토치.
<laughs> 파이어 스틱.
혹시 돌끼리 부딪히나요?
그냥 <laughs>
아, 이런 돌은 안 되는구나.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이런 돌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Watch what happens.
그 되는 돌이 따로 있고 저는 여기 파이어 스틱을 가지고 있어요. 파이어 스틱으로 칼 날을 이용을 해도 되고요.
네. 네.
일단 불 꺼내야죠.
네. 붙는다. 아.
제가 이 갈등잎을 좀 가지고 다니거든요.
아.
여기에다가 와가지고, 네.
네.
근데 조금 가루를 조금 긁어내.
할 수 있다!
<laughs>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살아남을 것이다! 죽기 싫어요! 아!
불이 와르륵 나올 그 느낌.
오, 됐습니다. 오, 됐습니다.
그대로 이대로 놔두면 그냥 꺼지겠죠.
Wow!
네네네.
그래서 빨리 다음 붙이기 됐습니다.
언니 방금 저 빠른 손 봤어요?
아, 네, 엄청 그냥 불을 그냥 잡아버려.
<laughs> 제가 살면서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다 언니 덕분이에요.
아, 근데 너무 잘했어.
옆에서 저보다 빨리 붙이거나 뭐 이런 거 하지 마요. 뭐 이거 하나 붙었다고 갑자기 확 따뜻해졌어요.
따뜻해.
언니, 제가 여기 오면 언니한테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네. 네. 뭐?
저는 언니 이거 캠핑하는 거 제가 다 지켜본 결과 거기서 칼도 던지고 도끼도 던지고 하시잖아요.
그죠?
그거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
일단 워낙 운동신경이 좋으니까 잘할 것 같아요. 뭐든 잘할 것 같아요.
이게 운동신경이랑 관련이 있나요?
그 외국에 보면은 실제로 도끼 던지는 그런 게임도 하고 그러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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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리액션 진짜 찐 놀랬어, 진짜. 그냥 던지면 돼. 아, 이게 무겁구나.
뿌리듯이 나가면 돼요. 공 던지듯이 뿌리듯이.
저 조심하세요. 저 처음이어가지고 뒤로 날아갈 수도 있어요.
뒤로 몇 번 하면 딱 감이 올 것 같아. 그렇지.
근데 이게 생각 딱 한 만큼 어렵습니다. 할 수 있다. 해보고 싶다.
그렇지. 표적, 우리 이제 표적을 두고 일단 한번 조준했잖아요.
네. 네.
조준하고 요거 있죠.
아, 허리 돌려요?
그지. 모든 스윙에서는 다 골반이 같이 움직이잖아.
더 끌고 가서 손을 내서 넘겨주는 거예요.
팔을 조금 더 크게 쭉 끝까지 뻗어줘봐요.
야! 야! 야!
와!
예! 예! 언니!
와!
예!
와, 역시, 역시.
우와! 아,
역시 소임이 있습니다. 느낌이 어때요?
너무 행복하네요.
네, 아, 막 가슴 뻥 뚫린 것 같지 않아?
네, 저 무슨 홈런 친 기분이에요. 아, 언니 오늘 다 재밌다. 대박이다. 언니 진짜 하도 웃고 있어서 지금 여기가 언니 좀 이렇게 경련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멋진 경험이었어요.
아, 네. 자, 박은하의 Killing Camp. 자, 우리 첫 번째 초대 손님으로 세계 챔피언 슈퍼패드급 최현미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얼마 전, 지금 8차 방어전까지 치르고 왔습니다.
네.
국내가 아닌 세계에서 놀고 있는 우리 최현미 선수. 지금 곧 있을 우리 다음 달에 있는
네, 4월 달에 지금 WBC 통합 타이틀 매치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에게 하소연을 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간 지금 8차 방어전도 끝내고 그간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laughs>
우리 여기 이 자리에서 다 속 시원하게 풀고 갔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제 속에 이렇게 쌓아뒀던 말도 하나하나씩 다 꺼내서 한 여기 2박 3일 있다 갈까요? 제가 처음으로 미국에 가서 8차 방어전을 성공하고 왔는데 댓글 하나를 보고 찡해서 저게 눈물 울컥했는데, 아, 이 다전이라는 방송에서 태극기를 본 게 너무 영광이었다라는 그 댓글을 봤어요. 진짜 그런 한마디가 저를 진짜 세계에서 정말 내놓으라는 복서로 만들 수도 있고, 아, 진짜 저런 게 무슨 복서라고 라는 이 한마디가 저를 지옥 끝까지 끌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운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세계 챔피언임에도 불구하고 스폰서 하나 제대로 없어가지고 10년 동안 아빠랑 이런 스폰서 구하러 다니고 죄송합니다 인사드리고 그렇게 살았던 삶들이 정말 그 댓글 하나에 힘입고 그런데, 근데 우리나라에선 방송도 안 하더라고요.
안 해줬어.
<laughs> 그게 좀 슬펐어요.
왜? 그건 왜? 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이것 때문이에요? 저 때문이에요? 제가 18살에 세계 챔피언이 됐거든요.
와.
근데 그게 세계 최초예요. 세계 최연소.
18살에 복싱 챔피언, 세계 챔피언.
네. 세계 챔피언. 네. 그래서 지금 저희 미국에 있는 팀도 그걸 보고 놀라요. 근데 왜 너희 나라에서는 이런 걸 이렇게 홍보를 안 해? 라고 질문을 하고, 부끄러웠던 질문이 뭐였냐면요. 미국에서 시합하고, 아, 현미 씨 그럼 스폰서는 요새 뭐 어디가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자랑스럽게, 아, 저 나이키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나이키는 미국 거잖아요.
아.
진짜 트리플 G라는 어마어마한 복서가 있어요, 언니. 골롭킨이라는, 제가 그 선수랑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같이 메인 시합을 뛰었거든요, 이번 시합을. 그랬는데도 왜 방송이 안 나가서 이게 저를 싫어하시는 거야.
아니야. <laughs>
<laughs> 저를 싫어하시는 걸까요?
아니야, 아니요.
조금 더 강렬하게 해주세요. 눈이 안 보이니까. <laughs> 저도 놀랐어요. 제가 대표님이랑 안 된다고요?
그만큼 홍보도 좀 안 되고,
네, 좀 그런 게 있었고, 제가 이제 곧 4월에 통합 타이틀 하잖아요. 미국에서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지킨 게 제가 처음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15차 방어전을 성공을 했거든요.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유명우 선생님이 17차 방어전이 최다 방어예요. 근데 제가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제가 대한민국 복싱 역사도 바꾸고요.
와.
지금 미국에서 시합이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제 시합이 계속 열린다라는 거는 제 방송을 보면서 시청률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 관심을 좀 한국에서 가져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게 너무 속상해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우리 최현미 선수를 좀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게 진짜 복싱을 좋아해요, 저는. 복싱 얘기하면 막 신나하고. 그러니까 저는 천직이고 지금 WBA, WBC 세계 통합 타이틀 매치를 준비하러 이제 곧 다음 주에 미국으로 출국하지만 출국하면서 딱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우리나라 브랜드에 좀 그런 스폰님 후원이 붙어서 다른 선수들은 다 자국 스폰서가 붙어서 움직이는데 저만 이렇게 <laughs> 자국 스폰서가 없는 건지 그게 참 너무 안타깝고 속상합니다. 그것만 조금 지난다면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분발 으쌰 해가지고 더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복싱으로 부자가 되고 싶었으면 언니 저 옛날에 옛날 옛날에 귀화했어요. 18살에 세계 챔피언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지금 얘는 재능 있다 해서 투자를 할게. 그 조건이 우리나라로 와라였거든요. 근데 전 진짜 국가대표라는 그 프라이드가 이게 너무 강했어요.
네, 우리나라 그 태극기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저 엄청 커요. 그리고 이번에 미국에서도 그 태극기 달고 나간 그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제가 제 스스로가. 그러니까 제가 태극기를 달고 세계 무대에 나가서 1등을 했을 때 저는 제가 열심히 살고 제가 정말 이겨서 성과가 나오면 부와 이런 모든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열심히 운동할 수 있게 진짜 한마디 댓글, 한마디 응원, 잠깐의 관심 이런 게 고파요. 그래서 좀 네,
여러분, 우리 <laughs> 최현미 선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세계 월드 클래스, 이제 더 이상 세계에서 이길 자가 없는데 관심이 고픕니다. <laughs>
<laughs> 관심이 곱습니다. <laughs> 우와, 이쪽 진짜 잘 익었다. 진짜. 서분한 별비.
울지 마. 일로 와.
조금 더 구워줄래? 한 두 개 끓일 거면? 이렇게.
그게 진짜 잘 사는 것처럼. 너무 아파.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두 개 다요. 와! 생각날 것 같아요, 언니 때문에. 진짜 생각 많이 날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마음에 쌓아뒀던 얘기도 진짜 편하게 할 수 있었고, 진짜 편하게 할 수 있었고, 또 궁금했던 체험들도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었고, 답답했거든요, 요새. 좀 이렇게 좀 뻥 트인데 언니 따라와가지고 바람도 쐬고 턱질도 하고 도끼도 던지고 이러면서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해소가 됐고요. 언니 덕분에 힐링하고 가서 꼭 이기고 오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Eunha Camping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자.